오늘은 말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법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 발음편입니다. 어머님들께서 이 코로나 때 더 심해졌죠. 마스크를 끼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좀 발음을 웅얼웅얼한 것 같아요. 정확한 발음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영유아들도 이제 막 말을 배워야 하는 시기인 아이들도 선생님이나 이렇게 어머님들께서 마스크를 계속 끼고 있기 때문에 이 입모양을 제대로 정확하게 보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발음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그런 염려하는 시선도 많이 있고요. 하지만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발음을 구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정확한 발음을 낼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정확한 발음을 내는 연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확한 발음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모음을 정확하게 내야 합니다. 발음이 좀 뭉개지거나 정확한 발음으로 들리지 않는 경우 잘 들어보면 대부분이 모음이 무너져 있어요. 모음이라 함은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까지 모음을 정확하게 발음을 내면서 말을 해야 아주 또박또박 잘 들립니다. 근데 모음은 어떻게 정확하게 낼 수 있냐면 입술을 부지런히 그리고 정확한 위치로 움직이면서 발음을 내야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안녕하십니까 라는 말 우리가 정말 많이 하죠. 인사할 때 처음에 사람을 만났을 때 안녕하십니까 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안녕하십니까에서도 발음을 정확하게 내지 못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히 아나운서 그 시험을 볼 때 1차가 바로 카메라 앞에서 나를 소개하고 그 다음에 뉴스 원고를 읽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안녕하십니까에서 패스 페일이 정해집니다. <laughs> 그만큼 정확하게 발음하는 게 어렵다는 거죠. 뉴스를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안녕하십니까 라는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못해서 떨어지게 되는 아나운서 지망생들도 있게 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수험번호 몇 번 누구입니다 라고 해야 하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발음을 하는 것. 근데 제가 앞서서 한 것과 뒤에 한 것의 차이를 좀 아시겠어요? 안녕 이라는 발음이 사실 되게 어려워요. 받침도 있죠. 그리고 안녕 입을 굉장히 많이 움직여야 하는데 안녕하십니까 아니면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니은 받침을 뺀다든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아니면 녕이라는 발음이 굉장히 어려운데 녕에서 여 발음을 하지 않고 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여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아서 발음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하려면 모음을 내는 입술 모양과 그리고 그 위치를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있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하는데요. 노력을 해야죠. 그리고 또한 발음이 부정확하게 들리는 경우를 좀 잘 살펴보면 받침을 정확하게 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서도 안녕하십니까 할 때 안녕하십니까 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안에 니은도 발음이 안 난 거고요. 녕의 이응도 발음이 안 난 거예요. 이렇게 받침을 좀 정확하게 입술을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자음, 모음 이거를 다 표현을 해야 하는데 이거를 그냥 편하게 말하다 보면 받침이 다 후루루루룩 다 뭉개지고 빠져버리거든요. 그러면 발음이 정확하게 들리지 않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발음을 구사하고 싶으시다면 받침에 대해서도 굉장히 딱딱 짚으면서 정확하게 발음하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 모든 것들 우선 모음을 정확하게 표현하실 수 있도록 입술을 부지런히 움직이시고 그 움직이는 정확한 위치 그리고 모양에 익숙해지시고, 두 번째로는 받침에 신경을 써서 발음을 내셔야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연습할 수 있는 좀 실전 팁을 드리자면 우선은 책을 소리내서 읽는 것, 그러니까 원고를 많이 읽어보면 발음에 굉장히 민감해지고 연습이 되고 습관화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떤 스크립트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책을 읽는데 처음부터 그냥 빠르게 후루루룩 읽지 마시고 단어 하나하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글자 하나하나, 안, 녕, 하, 심, 니, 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세요. 그러면 정확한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 발음이 어떻게 나는지 그리고 내 입 모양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익숙해지시면 안녕 하십니까? 안녕 하십니까? 묶으세요. 단어끼리. 그 다음에 다시 안녕하십니까? 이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속도나 그 길이를 확장하면서 발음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세요. 그리고 녹화를 꼭 하셔야 됩니다. 녹화를 하신 후에 내 모습을 직접 보셔야 됩니다. 보는 것뿐만 아니라 귀로 들으셔야 돼요. 사실 노래를 잘 못하는 사람도 이게 노래를 잘 부르는 건지 못 부르는 건지 들을 수 있는 귀는 있잖아요.
발음이나 말하기도 똑같습니다. 내 발음이 나가는 거는 부정확하더라도 듣는 귀는 다들 정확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들어보세요, 녹화해서. 그러면 아, 내가 어떤 발음이 안 되는구나 따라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도 똑같아요. 아이들 녹화해주세요. 엄마랑 책 읽을래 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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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세요. 읽으면서 그 발음하는 것들을 그 다음에 찍어주세요. 아이에게 보게 하세요. 아이도 압니다. 아이도 캐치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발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엄마랑 연습을 해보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좀 더 발음을 정확하게 낼 수 있는 아이, 그리고 어머님들도 정확하게 발음을 내실 수 있는 어머니로 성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표준 발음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 한국어가 참 어려워요. 맞춤법도 어려운데 또 그 발음을 할 때 어떻게 정확하게 표준 발음으로 구사할 수 있느냐, 굉장히 어려운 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좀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되는데 사실 뭐 대충 말해도 되죠. 대충 말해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말 잘하는 아이, 자신감 있는 아이, 대외적인 공간에서 좀 더 정갈하게 잘 이야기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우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표준 발음을 정확하게 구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표준 발음은 어떻게 공부하면 되나요? 궁금하시죠? 요즘엔 인터넷 들어가면 다 나와요. 국립국어원 들어가서 검색을 하셔도 되고, 초록창 있죠. 초록창에 들어가셔서 어학사전 있잖아요. 거기 들어가서 발음 검색하시면 그 아나운서 그 협회에서 녹음을 다 했습니다. 저도 이제 아나운서로 근무하던 시절에 그때 했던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각사의 지상파 아나운서들이 다 나눠서 아나운서의 발음으로, 정확한 발음으로 표준 발음을 다 녹음을 해 놓았기 때문에 클릭 한 번으로 정확하게 그 표준 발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러니까 헷갈리시면은 검색하세요. 그래서 아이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렇게 엄마가 계속 노출시켜주고 조금 이렇게 표준 발음을 구사해야 한다, 표준 발음으로 말을 해야 한다라는 걸 알려주셔야지 아이도 배울 수가 있습니다. 먼저 자기가 막 찾아보기에는 사실 모르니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머님들께서도 표준 발음을 구사하시면서 노출을 시켜주시고 아이에게도 알려주시면 참 좋은데요. 제가 퀴즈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준 발음과 또 우리가 그냥 익숙한 표준 발음이 아닌 발음으로 좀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laughs> 발음들이 많이 있는데 요걸 좀 비교할 수 있는 퀴즈를 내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팥을 가득 넣은 팥빙수와 짜장면, 김밥을 먹고 담임 선생님께 드릴 꽃을 사러 갔다. 자, 제가 지금 말한 문장에서 몇 개의 발음이 틀리게 발음이 됐을까요? <laughs> 맞춰보시겠어요? 다 맞는 것 같죠? <laughs> 자, 첫 번째, 제가 파틀이라고 했습니다. 파틀이 아니고요. 파틀이라고 해야 합니다. 많이 틀리시거든요. 파틀 가득 넣은 팥빙수와 그다음 짜장면이라고 했는데요. 이 짜장면 예전에는 틀린 발음이었습니다. 그런데 2016년에 개정이 되면서 자장면, 짜장면 모두 사용하는 것을 가능하게 이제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맞고요. 김밥을 먹고 라고 했는데 요건 역시 원래는 김밥이라는 발음이 맞습니다. 그런데 요것 또한 2016년에 개정이 돼서 김밥, 김밥 다 허용이 됩니다. 요거 두 개 맞고요. 담임 선생님께 라고 했는데 담임 선생님이 아니라 담임 선생님이 맞습니다. 요거 많이 헷갈리시죠? 우리 담임 선생님이 맞습니다. 네, 그리고 담임 선생님께 드릴 꽃을 사러 갔다라고 했는데 꽃을이 아니라 꽃을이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들어보셨을 때 제가 처음에 읽었던 문장 그렇게 어색하진 않으셨죠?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렇게 정확하지 않은 표준 발음들을 구사를 하거든요. 그러나 말을 잘하려면 우선 기본기가 단단해야 합니다. 기본이 잘 잡혀 있어야 합니다. 이거는 뭐 수학 공부든 <laughs> 영어 공부든 국어 공부든 다 그렇잖아요. 말하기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자신감 있게 좋은 콘텐츠로 말을 하는데 발음이 다 틀려. 발음이 막 정확하지가 않아. 안 돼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표준 발음을 구사할 수 있도록, 표준 발음이 어떻게 나는지를 알 수 있도록 어머님들께서 알려주세요. 그리고 사전을 찾아보게 하세요. 아이들도 다 검색할 수 있잖아요. 이런 노력이 좀 필요합니다. 뭐 대충 알아듣기만 말하면 되지 뭐 이렇게까지 <laughs> 막 표준 발음을 찾고 모음을 연습하고 이런 것들이 뭐 힘들게 의미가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상이 많이 바뀌었잖아요. 컨텐츠의 세상입니다. 컨텐츠를 제작할 때 매력이 있으려면 잘 말해야 합니다. 잘 말하는 것의 기본은 정확한 발음과 정확한 전달력입니다. 그렇게 구사할 수 있는 아이로 키운다면 그 아이는 굉장한 힘과 경쟁력을 갖게 될 겁니다. 어디서든 쭈뼛쭈뼛 웅얼웅얼 하는 게 아니라 아주 또렷또렷한 발음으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어머님들께서도 정확한 발음 연습하시는 거, 표준 발음을 어떻게 구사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는 거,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연습해 보시는 거 너무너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가 나를 표현할 때, 나를 나타낼 때 정확한 발음으로 자신감 있게 나설 수 있도록 어머님들께서 도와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하자연 이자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